케이티 지텔프 문법 복원 모의고사 고난이도 2회차입니다. 오늘 볼 문제 5문제 중 첫 번째 문제는 3번이고요. 우리 문제 푸시면서 어려운 거 있었어도 최대한 숫자 맞추기나 우리 오답 제거 방식 이용하셔서 정답 먼저 고르는 게 우선입니다. 나 이거 어려운데 잘 모르겠는데 이거 체크하고 가야겠는데 라고 해서 그냥 찍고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빈 상태로 넘어가시지 마시고 일단은 실제 시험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푸신 다음에 채점하고 헷갈렸던 문제, 어려웠던 문제 뭐 전부 포함해서 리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봤더니 A, B, C, D 전부 다 종속 접속사예요. 그렇다면 빈칸 종속 접속사 자리고요. 종속절 이렇게 묶이겠네요. 먼저 체크를 해두고 종속 접속사 해석 방법 지난 시간에 굉장히 자세히 설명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다시 짚고 갈게요. 항상 종속절 이렇게 묶어서 뒤에 있는 동사와 함께 붙여서 해석하는 게 좋다. 그가 집에 도착한 이래로, 그가 집에 도착할 때까지 라고 묶어서 해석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since 뒤에는 더 먼저 일어난 일이 나오고요. until 뒤에는 더 나중에 일어난 일이 나오죠. 먼저 집에 도착을 했고 그 뒤에 내가 점심을 먹은 거죠. Until 같은 경우는 도착을 했을 때까지 먹은 거니까 이전에 먼저 점심을 먹었고 그 뒤에 도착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 시간 순서 관련된 종속 접속사는 언제나 선후 관계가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체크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럼 오늘도 선후 관계인지 한번 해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olin's younger sister, 콜린의 여동생은 despite being in high school, 우리 전치사 뒤에 명사 들어가 있고요. 우리 이거 ing 붙어 있는 준동사죠. 동명사, 하나의 명사 덩어리예요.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Still struggles, 동사고요. 힘들어합니다. 뭐 때문에 힘들어하냐면 with her fear of heights, 그녀의 두려움인데 뭘 두려워해요? 높은 높이를 두려워해요. 즉 고소공포증을 얘기하는 거고, 아, 고등학생인데도 고소공포증 때문에 여전히 힘들어한다. 그러므로 그는 친절하게도 다정하게도 holds her hands and offer words of encouragement. 우리 이거 현재 시제 쓰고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 얘기해 주는 거고요. 그는 친절하게도 그의 손을 잡아주고 용기의 말들을 건넵니다. 그리고 나서 종속절 들어갑니다. 그녀가 편안함을 느낀 이후에, 느낄 때까지, 느낄 때, 느낀다면.
우리 A, C, D는 전부 다 순서가 어떻게 돼요? 편안함을 느끼면 그 이후에 손을 잡아주고 용기의 말을 해준다는 건데 이 시간 순서가 맞지 않죠. 우리 올바로 된 시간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오빠가 손잡아주고 용기의 말들을 해줘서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함을 느끼게 된다라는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until 뒤에 나중에 일어나는 일이 제대로 들어간 B가 정답이 될 거고요. 나머지는 순서가 다 맞지 않습니다. When이나 if는 순서가 없는 거 아니냐. 우리 when과 if는 조건이잖아요. 조건, 시간 전부 다 뭐예요? 여기 뒤에 나오는 일이 먼저 일어났을 때, when 뭐뭐 했을 때, if 무엇 무엇 한다면 둘 다 먼저 일어나야 되는 선결 조건이기 때문에 여기 이 문장에서는 순서가 맞지 않습니다. 그 다음 문제 10번이고요. A, B, C, D 봤더니 접속 부사 4개 들어있습니다. 우리 빈칸 앞에 문장 끝났고요. 빈칸 뒤에 완벽한 문장 들어있으니까 앞문장과 해당 문장 이어주는 접속 부사 자리 맞죠? 자, 그럼 앞문장과 해당 문장 어떤 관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ew England Patriots 까지가 지금 주어고요. 지금 첫 번째 단어가 전부 다 대문자이기 때문에 얘는 고유명사, 즉 이름입니다. 근데 사람 이름은 아니고 앞에 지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스포츠팀이겠죠. 자, 이 스포츠팀이 have won, 얻었어요. 우리 win이라고 하면 이기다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얻다, 획득하다. 그리고 승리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는 무조건 그 대회의 이름이 나와야 돼요. 절대로 내가 이긴 상대방 팀이 목적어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상대방 팀을 목적어에 놓고 싶다라고 하면 win이 아니라 beat, 요런 뭐 패배시키다, 깨부수다 라는 동사가 들어가 줘야 돼요. 자, 이겼어요. A total of six Super Bowl championships. 총 6번 슈퍼볼 챔피언십을 얻었대요. 아, 6번이나 슈퍼볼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걸 보면 풋볼팀인가 봐요. 근데 이 6번 승리한 그 내용 자체가 뭐냐면 which is the most winning team of all time. 역사적으로 가장 많은 우승을 한 팀이래요. 아, 오케이. New England Patriots라는 팀은 가장 승리를 많이 한, 승리 제일 많은 팀이구나 라는 게 첫 번째 문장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 문장 내용 봤더니 they are well known, 유명한데 뭘로 유명하냐? Their teamwork under the great leadership. 팀워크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뭐 아래에 있는 좋은 리더십 아래에서 걔네들 팀워크 좋기로 유명해요. 팀워크 좋아. 이것도 유명합니다. 자, 그럼 이 두 개의 관계는 뭘까요? 승리 많이 한 팀이야 라는 첫 번째 정보와 얘네 팀워크 좋은 걸로도 유명해 라는 두 번째 새로운 내용이 연결되고 있는 거고요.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반대 가정 들어갈 수 없고요. In short, 우리 요약 정리해주는 거 아니죠? B 들어갈 수 없고요. Furthermore, 게다가 새로운 내용 연결해주는 첨가 정답됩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인과관계 맞지 않죠.
우리 만약에 therefore 넣고 싶었으면 걔네들 팀워크가 좋아. 그래서 six Super Bowl 우승을 했어 라는 순서가 되어야겠죠. 저는 in short도 뭔가 정답이 될 것 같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부연 설명해주는 접속부사와 첨가를 연결해주는 접속부사의 차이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문장 내용이 이렇게 있고 뒷문장 내용이 이 안에 들어간다면 그때는 부연의 접속부사를 쓸 수 있습니다. In short, 요컨대 뭐 다시 말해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in other words 요런 접속부사도 쓸 수 있겠죠. 이런 애들이 이제 부연의 접속부사가 될 거고요. Furthermore는 우리 소재는 똑같지만 새로운 내용, 즉 첫 번째 문장의 내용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의 내용이 들어가면 furthermore로 연결해 주셔야 돼요. 예시 하나만 볼까요? 첫 번째 문장이 우리 엄마 예뻐였어요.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이 만약에 우리 엄마 요리 잘해 라면 둘 중에 뭐가 부연의 접속부사가 정답이 될까요? 첨가의 접속부사가 정답이 될까요? 예쁘다라는 내용과 요리를 잘한다는 내용이 같은 내용인가를 보셔야 되고요. 같은 내용 아니죠. 새로운 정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첨가의 접속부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엄마 뭐 콧대가 높아 아니면 뭐 눈이 커 라든지 예쁘다라는 내용에 속하는 내용이 들어가면 그때는 in short가 들어가 주겠죠. In other words, in fact 같은 부연의 접속부사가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승리를 많이 했다라는 것과 팀워크가 좋아 라는 것은 새로운 내용을 첨가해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furthermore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헷갈릴 때는 항상 이 안에 속하는 내용인지 아니면 새로운 내용이 조금이라도 있는지 구분을 해보시면 좀 쉽게 구별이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15번이고요. 우리 지난번 1회차에서 말씀드렸던 would와 will 기억나시죠? would와 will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건 예상이나 의지에 관련된 무엇 무엇 일어날 것이다 혹은 무엇 무엇 하려고 한다 라는 의지 예상이 will에 가장 자주 쓰이는 용도이지만 그것 외에도 사실 would와 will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도 설명할 때 쓴다. 그래서 과거 조동사인 would일 경우에는 과거의 습관, 과거에 반복된 행위, 그리고 현재 조동사 will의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날 일반적인 사실이나 진리에 쓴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요게 오늘 15번에서도 들어갈 거고요. 근데 소거법으로 푸셨어도 너무 잘하신 겁니다. 자, 일단 ABCD 봤더니 얘는 조동사 문제고요. 그럼 항상 첫 번째로 시제일치 확인해야죠. 왜냐하면 우리 지텔프 문법의 조동사 문제에서는 95% 이상 시제일치를 해서 문제를 출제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이라도 해석에 좀 자신이 없거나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실 때는 오답 먼저 제거해 두는 게 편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의 시제를 한번 확인해 봤더니 Harana is 현재 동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일단 would를 빼놓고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라나는 a beautiful traditional Filipino courtship practice. 아름다운 전통적인 필리핀의 구애 행위입니다. 오케이, 전통적이다라는 건 뭐예요? 일단 과거에 계속해서 반복된 행위를 얘기하는 거고요. In this intimate and romantic gesture. 이렇게 친밀하고 로맨틱한 제스처에서 이거 뭐 말하는 거예요? 하라나 말하는 거예요, 지금. A man, 남자는 sing love songs. 노래를 불러준대요. 아름다운 구애의 노래를 부르나 봐요. 누구에게? To his intended recipient. 그가 의도한 상대방에게. 일반적으로 바깥에서요. 어디 바깥에서? 그녀의 집 바깥에서. 밤에가 되겠죠. 자, 그럼 일단 B, C, D 넣어보면 B, C, 남자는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의무 아니고요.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도 아니죠. 우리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traditional practice에 따라서 아, 이게 과거에 일어난 일이고 한 번 일어난 게 아니라 반복된 거구나를 가지고 would가 정답이네. 지금 여기에 is라는 걸로 함정이 약간 있긴 했지만 해석상 과거의 반복. 그럼 A가 정답이 되겠구나. 그리고 B, C, D는 전혀 해석상 자연스럽지도 않구나 라는 걸 checking해 주셨어야 합니다. 그래서 15번 약간 이거 왜 시제가 안 맞지 하셨을 수 있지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would와 will의 반복적인 행위 기억하셨으면 무난하게 정답 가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문제 17번입니다. 자, 일단 17번 문제 A, B, C, D 봤더니 얘는 시제 문제예요. ing로 끝나는 게 3개 있고요. 그래서 B 빼놓고 우리 시제니까 이 해당 문장에서 힌트 찾아야겠죠. 해당 문장에 있는 시간 힌트 봤더니 until 2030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래서 D가 정답이 됩니다. 사실 2030년까지니까 미래 완료 진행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일단 우리가 선택지 안에서 고를 수 있는 객관식의 특징 생각해 봤을 땐 미래 진행이 정답이 될 거고요. 숫자 맞추기 확인해 보셔도 얘는 D가 정답이 되겠죠. 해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Under the Paris Agreement, 파리 조약에 따르면 governments have announced policies, 우리 정부들이 발표했습니다. 정책들을요. 어떤 정책이냐면 to reduce carbon emissions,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그런 정책들을 발표했대요. Major corporations, 주요 기업들은 will be continually investing, 계속해서 투자할 거예요. 우리 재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에. 2030년까지 동사가 have announced고요. 새로운 정책을 발표한 게 현재니까 정책을 발표 현재, 그럼 지금부터 이걸 시행하는 건 미래가 되겠죠. 그래서 D 아무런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 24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지 봤더니 A, B, C, D 전부 다 관계사로 시작하고요. 선행사는 the diner입니다. 그래서 선행사 있으니까 what 뺄 거고요. diner 뒤에 쉼표 없으니까 that 남겨둘 거고요. diner은 식당이니까 절대로 우리 시간은 될 수 없겠죠. when 빼놓고 where이냐 that이냐인데 이제는 관계절 봐야겠죠. 선택지 안에 있는 관계절 봤더니 두 개 똑같이 생겼어요. He had proposed to his wife. 자, 그럼 여기서 이 문장이 완벽한 문장인지 불완전한 문장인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완벽한 문장이라면 B가 정답, 불완전한 문장이라면 C가 정답이 되겠죠. 근데 우리 지난 시간에 자동사, 타동사 얘기하면서 propose라고 하는 동사에 대해서 짚고 넘어갔었고요. 우리 이거 관계사 문제에 또 나올 거다라고 했었죠. 그게 우리 2회에 있는 24번 문제고요. propose는 두 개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제안하다라고 하는 타동사 뜻. 두 번째, 청혼하다라고 하는 자동사 뜻. 이 두 가지를 가질 건데 밑에 지금 잘못 들어가 있어요. 제안하다라는 뜻을 가질 때는 목적어가 있을 거고요. 왜? 타동사니까. 그리고 청혼하다라는 뜻일 때는 목적어가 없이 뒤에 to 사람 명사 들어갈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proposed가 제안하다인지 청혼하다인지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제안한 것인지, 그가 그의 아내에게 청혼한 곳인지 이 두 가지를 보면 되고요. 우리 제안의 대상이 식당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건 불가능하죠. 우리 제안하다라고 썼을 때 이 뒤에 들어갈 수 있는 건 계획이나 생각 등에 해당하는 내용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proposed, 뭐 change라든지 아니면 idea라든지 이런 명사가 들어가줘야 되고요. 아니면 아예 그 생각의 내용을 that절에 넣어서 넣어줍니다. 근데 여기에서 diner를 제안했다? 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the diner that he had proposed 까지만 봐도 C는 말이 안 되고요. B. 그가 그의 와이프에게 청혼했던 그 장소인 식당과 다른 빌딩들이 사라졌다 라는 걸 발견을 했어요. 라는 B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propose는 청혼하다라는 뜻으로 지텔프에서 종종 이렇게 관계사 문제로 장난을 치는 단어이기 때문에 꼭 이 포인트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 외에 어려웠던 문제들 해설지 참고하셔서 리뷰해 보시고 또 아, 나 근데 이거 좀 어려운데 하는 포인트들 있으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 공부 잊지 마시고 암기할 거 다 암기하고 공부할 거 공부한 다음에 3회차도 실제 시험처럼 똑같이 풀어보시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3회 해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